아침에 이것만 먹으면 살이 무섭게 빠진다. 달걀은 거의 모든 영양소가 들어있는 완전 식품으로 단백질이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 허기와 폭식을 막아줍니다. 특히 달걀 하나에 단백질 육 그램, 두 개면 하루 권장량의 약 이십 퍼센트를 채울 수 있습니다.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아침에 달걀을 먹으면 식욕 촉진 호르몬 그렐린 분비가 줄어 식욕과 총 섭취 칼로리가 감소했고, 베이글보다 달걀을 먹은 사람은 하루 칼로리가 평균 십팔 퍼센트 줄고 체중 감량 효과도 더 컸습니다. 또 공복에 바로 탄수화물을 먹으면 혈당이 급상승하지만 달걀처럼 단백질을 먼저 먹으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해 폭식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. 단, 노른자는 콜레스테롤이 많기 때문에 평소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사람은 하루 한 개에서 두 개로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. 아침에 달걀 한두 개, 살도 빼고 건강도 챙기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